지난 일요일에 있었던 슈퍼매치 소식인데요. 시즌 마지막 슈퍼매치답게 정말 짜릿한 결과가 나왔죠?
네, 수원의 홈에서 열린 경기였죠.
네.
수원과 서울의 경기가 펼쳐졌는데 경기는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수원이 좀 주도하는 측면이 있었는데 서울이 이제 그 수원의 그 공격을 잘 막아내고 후반 막판에 터진 고요한 선수의 극적인 결승골에 힘입어서 1대 0으로 짜릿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이번 슈퍼매치 같은 경우는 사실 수원과 서울, 서울과 수원의 자존심 대결 외에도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티켓 진출에 이제 방향을 가늠하는 중요한 경기였기 때문에 더욱더 주목을 많이 받았었는데요. 결과적으로 서울이 승리를 하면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티켓 경쟁은 계속 쭉 이어지게 됐죠.
네, 일단 전북은 우승을 차지했으니까 한 장의 티켓을 가져갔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FA컵 우승하는 팀이 한 장의 티켓을 가져가고, 그리고 K리그 클래식 2위와 3위가 누가 되느냐가 이제 중요해졌어요.
네, 네, 네.
그런데 2위 수원이 승점 61점, 3위 포항이 승점 57점, 4위 서울이 승점 53점, 5위 제주가 51점이거든요.
네.
아직까지는 혼전 양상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2위 수원과 3위 포항이 한 발 더 앞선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추격하는 서울과 제주가 얼마만큼 빨리 추격할 수 있느냐가 관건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또 슈퍼매치 외에도 지난 라운드에서 라이벌전이었던 울산과 포항의 동해안 더비도 있었는데요. 역시 많은 득점이 나왔죠. 라이벌전답게.
네, 무려 4골이나 나왔습니다.
네.
포항과 울산은 9일 포항 스틸야드에서 동해안 더비를 펼치면서 2대2 무승부를 기록했는데요.
네.
포항에서는 김재성과 김승대가 골을 넣었고요.
네.
울산에서는 김치곤과 양동현이 골을 넣었습니다. 포항 입장에서는 좀 아쉬웠던 것이 신하영 골키퍼가 선방을 하면서 부상을 당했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후반전에는 김진영 골키퍼가 교체 투입이 됐는데, 김진영 골키퍼가 결정적인 실책을 범하면서 동점골을 허용하는 빌미를 제공하면서 결국은 2대2 무승부에 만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네.
네, 특히 이제 후반전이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후반 들어서 포항이 이제 집중 공세를 펼쳤어요.
네, 네.
후반 6분에 이제 김승대 선수가 골을 기록하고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후에 포항은 이제 유창현을 빼고 이제 손준호를 투입하면서 조금 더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겠다라고 했는데 이후에 이제 황지수, 강수일 선수의 정말 결정적인 슈팅이 다 이제 김승규 선수의 선방에 막히면서 결국은 이제 이 경기에서 후반에 주도권을 잡고도 승리하지 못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됐습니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강등권에서는 부산이 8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리그 최하위권까지 떨어진 팀이 맞나 싶을 정도로 요즘 무서운 기세로 올라오고 있죠.
네, 부산이 지난 인천과의 경기에서 주세종 선수의 결승골로 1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8경기에서 5승 3무를 기록했어요.
네.
대단한 상승세라고 보면 되겠는데, 부산은 공수에서 이제 안정감을 확보를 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최전방의 파그너 인상현, 미드필더의 주세종, 수비 쪽의 닐손 주니어까지 공수가 안정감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하이 스피릿에서 상대를 압도하는 힘을 보여주고 있고요. 부산은 인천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부산은 8위까지 올라가게 됐어요.
네네.
인천이 한 단계 내려오게 됐는데 부산과 인천은 강등의 위험에서 한 걸음 좀 달아난 상태가 됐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닐손 주니어 선수를 수비로 내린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예, 그 중원에 있을 때보다 조금 더 수비로 내려가면서 안정감을 많이 찾았거든요. 그래서 윤성효 감독이 많은 고민을 했고 그런 고민한 결과가 지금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윤성효 감독 개인적으로 만났을 때 그 얘기를 했어요.
오늘 많이 준비하신 것 같아요.
닐손 주니어 내린 것이 정말 탁월한 선택 아닙니까? 그러니까 윤성효 감독이 처음에 내렸을 때는 정말 왜 내렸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닐손 주니어가 수비 쪽에서 제 역할을 못했대요. 그런데 이제 닐손 주니어가 한 3경기 정도 수비수로 뛰니까 아, 이 수비수로서의 움직임, 자기의 임무 이런 거를 터득해 나가면서 수비가 안정감을 차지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확실히 선수에게는 좀 시간을 좀 줘야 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이제 K리그 클래식 남은 경기는 팀당 3경기입니다. 과연 어느 팀이 웃고 또 울게 될지는 여러분들 황금 축구화를 통해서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K리그 경기 결과와 순위 살펴보겠습니다.